사진 한두 장 푸는 거 어떠냐고요? 그 제가 완전 깐난애기 때 사진은 있는데 그 한창 그 패션쇼 나가고 아역배우 하고 그때 당시에 사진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가 제가 아마 한 7살에서 9살쯤이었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 아닌가? 더 어렸나? 아무튼 완전 깐난애기 때 사진이 있어요. 짠! <laughs> 저 어릴 때, 애기 때. 요거랑 이렇게 비교하면 좀 닮았나요? <laughs> 닮았겠냐고요? 그래도 눈은 좀 닮았다고 하던데. 이거는 저희 누나랑 찍은 거. 왼쪽이 저고 오른쪽이 저희 누나예요. 이때 저희 누나가 제가 살이 엄청 포동포동 해가지고 저희 누나가 제 볼 따고 만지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지금도 그럼 탱탱하냐고요? 가죽인 것 같은데요? <laughs> 가죽인 것 같은데 지금은? 왜? 그치. 깜짝이야. 와, 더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Oh my god. 뭐야, 세이지. 깡밴달 뭐야? 무슨 일이야? 그러지 말아봐. 참아봐. <laughs> 참아봐, 참아봐. 누가 저 친구한테 진정제 좀 놔주세요. 아드레날린이 미친듯이 분비되고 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바마. 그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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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마. 나 너무 무서워.
무결점 플레이.
아! <laughs> 쏘리. 세이지 형! 세이지 형 돈! <laughs> 세이지 형 왜 그래? 우리 말로 하자. 아니, 나 이 형이랑 같이 있기 무서운데? 다 계획이 있는 건가? 뭐지? 쟤네 A를 왜 이렇게 좋아해?
Last player standing.
와, 얘들아 왜 그래? <laughs> 얘들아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너네 나한테 왜 그래? 왜 나한테 자꾸 시련을 주는 거야? 너네 나 담력 테스트 하니? 나 새가슴이라고. 나 담력 테스트 하지 말라고. 하이때려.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
처치. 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았거든요 제가.
쏘지 마세요. 나는.
우와! 아, 근데 내가 너무 이쁜 자리에 서 있었다. 나이스 우리 팀. 아주 훌륭해요. 아, 자.
일단 저쪽 사이트 메인은 위험해요. 브리치 궁이 있기 때문에 브리치가 아마 궁을 여기 아래에서 쓰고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여기서 여기 자리 잡고 여기 온 애들만 잘라주면은.
우린 이길 수 있다. A야? 해봤어.
어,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아, 진짜.
오! 깜짝이야. 아니, 와, 연막 안에 있었어. 브리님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진짜 좀 왜 그러세요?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브리님. 아니, 얘네 뭐 씨, 아니 뭐 A에 뭐 제갈량이 사나?
바이.
あ、こいつ
어?
한 명 남았습니다.
고주카토 사이토
이런 건 눈 감고도 할 수 있어.
だって
에스트레. 아, 까비. 아, 이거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애매해.
A에서 적 발견.
재수가 너무 없다 진짜.
ロ
아!
ノノノ。
아니 얘네 너네 뭐 맵핵스니?
えず、
아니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아는 거임? 아 맞다, 우리 세이지가 점프 peeking 했구나. 아, 발소리가 샜구나. 그래서 아, 그래서
시야 차단. 부르시지.
もう一人ブリーチがいるよ。マーケット側にいた。
하나는 됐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잉! 못 주웠어. 우리 팀 척후대가 없는 게 좀 아쉽네. 소바 있었으면 진작 이겼죠. <laughs> 내가 저 오프한테 죽을 일도 없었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내가 한번 해줘야 될 시점이긴 해. 내가 보여주면 되는 건가 이제? 오케이, trust me.
さあ置いとく。開ける。
あ、ごめん、かぶった。
いたいたいた。
제트 하크 CT.
적군
이 정도면 많이 잡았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바마.
절약왕 달성.
Nice nice! 할 거 했다. 이 정도면 오퍼 한번 써봐? 승부차다 여기. 공오퍼 간다.
見とこあるかも。
세이지 부활 있으니까 한번 자신있게 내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オッケー。
屋根側に、
だって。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sorry.
やろ。
아, 에바 데스네.
추가 시간.
上上、死んだ。普通にピッて、いるいるいる。頭いた。
야, 고멘 CT chamber.
あ、俺知ったわ、これ。
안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2대1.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보여주나? 시간 없다, 시간 없다! 가야돼, 가야돼!
ナイス、アドシャー。
Nice.
ナイス。なんもできなかった。
お疲れ様です。
どうした。
공격팀 승리.
레이즈 좋았다! 레이즈 너무 좋았다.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오케이! 제트 차이. 제트 차이. 000. 자, 이번에는 저 친구들이 총이 있거든요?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뭐야! 오딘 묻혔고! 오딘 묻혀버렸고!